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폴리머 클레이로 반지나 목걸이, 키링 같은 액세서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아래와 같고 노란색이 필수, 초록색이 있으면 좋을 준비물입니다. 캡처하신 후 편하게 보세요. 먼저 빙빙 돌아가는 모양의 키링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닥에 클레이가 잘 떨어질 만한 아크릴판이나 화일 같은 걸 깔아주시고 마음에 드는 폴리머 클레이 색상을 골라주세요. 저는 형광 주황색하고 회색 조합으로 선택했어요. 그리고 클레이가 부드러워지도록 잘 반죽해주시면 됩니다. 클레이 색상이 연할수록 비교적 단단한데 잘 주물러주면 금방 부드러워져요. 그리고 손바닥을 사용해 동그랗게 만들어준 후 손가락을 이용해 굴려줍니다. 손가락으로 굴리면 좀 더 둥글둥글한 느낌이 나고 밀대로 밀면 좀 더 각진 느낌이 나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 선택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끝부분을 둥글게 만들고 동글뱅이 모양을 천천히 잡아줍니다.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끝과 끝을 붙이면은 이런 모양도 나오더라고요. 약간 프레첼 같기도 하고. 원하는 모양이 나왔으면 이제 꾸며줄 거예요. 회색으로 도트 무늬를 표현할 거라 아주 조그맣게 잘라줍니다. 동그랗게 굴린 다음에 꾹 눌러줘서 납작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납작하게 이 눌러진 동그라미를 파츠 위에 붙이시면 됩니다. 수정에 용이하게 위에 살짝만 올려줬다가 수정이 필요한 부분은 핀셋으로 옮겨주면 됩니다. 위치가 다 마음에 들었으면 이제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서 붙여줘요. 그리고 클레이 샀을 때 같이 들어있었던 키링 꽂이를 꽂아줄 거예요. 그대로 꽂으면은 좀 튀어나와서 길이를 잘라서 넣어줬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동글뱅이 키링 파츠 완성입니다. 다음에는 줄무늬 반지를 만들어 볼게요. 제 무릎에 있는 회색 강아지가 관심을 좀 보이네요. 점토를 바로 손가락에 올려서 사이즈 체크를 하면은 뜨거운 제 손에는 클레이가 좀 손가락에 붙더라고요. 그래서 종이를 잘라서 체크를 해준 뒤 대략적인 길이에 맞춰서 밀어줍니다. 두 컬러를 꽈줄 거라 종이 사이즈보다 조금 더 길게 밀었어요. 살살살 돌려가면서 두 컬러를 엮어줍니다. 그리고 끝을 서로 붙여주면 이렇게 조그매지죠? <laughs> 괜찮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눌러주다 보면 사이즈가 점점 커져요. 사이즈 크게 하는 건 쉬운데 줄이는 건 비교적 어려우니 사이즈는 처음부터 넓히지 마시고 마지막쯤에 체크를 하시면서 넓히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넓어져서 반지를 쥐어짜며 크기를 줄여야 합니다. 그리고 손과 도구를 사용해서 내 취향대로 반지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저는 이 반지는 조금 납작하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하면은 핑크 회색 조합의 줄무늬 반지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마블링 반지를 만들어 볼게요. 두 가지 컬러의 클레이를 타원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그 두 개를 붙여주고 붙인 가로줄 방향으로 섞어주면 컬러가 완전히 섞이지 않고 약간 그라데이션으로 예쁘게 섞여요. 동글동글 말아준 다음에 마음에 드는 마블링 쪽으로 굴려줍니다. 끝과 끝을 이어서 아까와 동일하게 반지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가운데가 원형으로 납작한 모양을 만들려고 해서 반지 앞부분이 될 쪽을 좀 더 통통하게 해줬어요. 그리고 그 부분을 꾹 눌러서 납작하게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원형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가운데를 좀 파지게 만들어줬는데
그 부분을 제가 까먹고 녹화를 못했습니다.
네, 그냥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 반지는 뭔가 좀 공주 반지 느낌을 내고 싶어서 블링 블링한 파츠들 위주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파츠 위치를 잡았으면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클레이 안에 박히도록 해주세요. 그래야 파츠가 안 떨어지고 잘 붙어있을 수 있답니다. 그러면 이번 공주 반지도 완성! 다음은 목걸이를 만들 거예요. 시작 전에 이런 레퍼런스 사진을 미리 저장해두면 만들기가 훨씬 용이하답니다. 꽃 모양을 만들 거라 동그랗게 만들어준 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많이 날카롭지 않은 도구로 눌러 꽃잎을 만들어줍니다. 꽃잎의 끝부분이 넓고 둥근 모양이 좀 제 취향이라 그렇게 될 때까지 무한 다듬다듬을 반복해줍니다. 어느덧 꽃 모양이 얼추 나오는 것 같죠? <laughs> 끝부분을 꾹 눌러주면 꽃잎이 넓고 둥근 모양이 나온답니다. 짠! 꽃잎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목걸이줄을 넣어줄 구멍을 또 뚫어줄 거예요. 완전 동그란 모양보다는 살짝 타원형이 더 예쁠 것 같아서 타원형으로 뚫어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꿀팁인데요. 폴리머 클레이에는 오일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오일을 발라주면 겉면이 매끄러워져요. 저는 큐티클 오일을 사용했는데 바디 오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올리면 흐물흐물해지니까 조금씩만 발라서 겉면을 매끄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만든 거를 오븐에 구우러 가볼게요. 먼저 오븐에 종이 호일을 깔고 클레이를 안에 넣어줍니다. 저는 전자레인지도 되는 오븐을 사용했고요. 온도는 120도, 시간은 12분으로 설정해줍니다.
다 구워진 후 바로 만지지 말고 뚜껑을 연 상태에서 오븐의 잔열로 한 15분 정도를 더 식혀줍니다. 바로 만지면 진짜 뜨겁고요.
네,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클레이가 다 식은 뒤 전체적으로 만져보고 거친 부분이 있다면 부드러운 사포나 네일 파일로 표면을 갈아줍니다. 다 갈아줬으면 물티슈로 꼭 먼지 제거까지 해주세요. 그 다음 종이 호일을 깔아주시고 니트릴 장갑을 껴주세요. 클레이를 코팅하기 위해 네일할 때 쓰는 top coat를 사용해줄 거예요. Top coat는 두껍게 바르면 잘 안 구워져서 얇게 여러 번 발라줄 거라 욕심 부리지 않고 얇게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츠 붙인 부분은 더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top coat를 굳게 만들어주는 UV 램프를 60초 돌려주세요. 전 집에서 젤 네일을 해서 UV 램프가 있는데 UV 램프는 다이소에도 팔더라고요. 다 끝나면 굳지 못한 바닥 부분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다시 구워주기. 60초 구웠는데도 좀 끈적인다고 느껴지시면 30초 정도 더 구워주세요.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이 UV 램프 옆에 뚜껑 열린 top coat를 절대 두지 마세요. 그대로 클레이와 함께 굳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길이 조절이 가능한 목걸이 줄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다크 브라운 컬러의 가죽끈으로 준비를 했고요. 길이는 한 80cm 정도 잘라주셔야 사람 머리를 통과해서 목걸이를 낄 수가 있어요. 먼저 끈의 끝부분을 짱짱하게 매듭 지어줍니다. 최대한 매듭이 끝으로 가도록 당기면서 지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라이터로 끝부분을 지져주면 좀 더 깔끔해져요. 그리고 만들고 있는 사람 기준으로 오른쪽 끈이 위로 오게 X자로 만들어준 후 그대로 아래에서 위로 끈을 올려주시고 그 사이에 생긴 구멍에 끝 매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쪽만 끈 조절이 가능한 매듭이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은 뒤집어줘서 동일하게 매듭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 매듭도 최대한 끝까지 당겨서 매주시는 게 깔끔해요. 그러면 이렇게 끈 조절이 가능한 매듭이 완성됩니다. 그 다음 줄의 가운데 부분을 확인하고 펜던트 구멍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끝부분 구멍에 끈을 넣고 당겨주시면 짠! 목걸이 완성입니다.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반지, 목걸이, 키링을 만들었는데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하루도 정말 끝내주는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